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비다선입니다. Scissors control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가위를 어떻게 활용하고 또 어떻게 홀딩을 하고 어, 그렇게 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평생 헤어 디자인이라는 직업인으로 이십 년, 삼십 년, 길게 사십 년까지 작업 환경이 달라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데생에서 얘기하는 그 연필 잡는 방법, 연필을 어떻게 드로잉하고 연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작품의 결과가, 그림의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말씀을 누누이 드렸죠. 도구의 사용은 어느 분야나 할 것 없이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가위라는 것은 우리가 scissors라는 영어로 표현하면 scissors라고 합니다. 핑거라 그러잖아요. 손가락의 길이 안에서 모든 소재들이, 섹션이나 이런 것들이 컨트롤 되기 때문에 오른손과 왼손의 간격이 가까울수록 핸들링이라 그러잖아요. 컨트롤하기가 좋다라는 거거든요. 가위가 멀면은 아무래도, 어, 끝부분이 커팅되는 끝부분이 멀면 멀수록 핸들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머리카락이 잘리는 느낌이 사실적으로 전달돼서 우리 머릿속으로 커팅되는 느낌을 잘 느껴져야 되거든요. 디테일이라 그러잖아요. 긴 연필을 가지고 선을 긋게 되면은 멀면 멀수록 그려지는 선의 느낌이 다르게 되면 연필의 텐션이라든지, 음, 각도라든지 선이 만들어질 때 강약, 두껍고 진하고 옅고 이런 부분들이 다 손끝에서, 손으로 우리 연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릴 수가 없기 때문에 손의 어떤 손가락이라는 것은 그 우리 뇌에서 전달되는 핸들링, 컨트롤을, 어, 하고 거기서 기술적인 게 연필에 전달이 돼서 연필의 선들이 이제 표현이 되죠. 가능하면은 엄지만 움직이는 게 좋겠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카데미에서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엄지만 움직이는 훈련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너무 많이 이렇게 개폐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많이 개폐하면 할수록, 어, 힘들죠. 하루 종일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니까. 머리카락이 잘려지면 되잖아요. 그죠? 조금만 해도 여기는 많이 간격이 커지거든요. 너무 많이 간격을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개개인의 그 본인들의 어떤 개성이고, 저는 가능하면은 사이의 각도는 최대한으로 너무 많이 불필요하게 간격이 넓어지도록 하는 개폐는 좋지 않다. 필요한 만큼만 개폐하는, 개폐의 정도가 머리카락이 잘리는 개폐의 간격이 그냥 효율적으로 된다. 너무 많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부분을 좀 지적하고 싶고, 어, 가능하면은 가까이에서 해서 최대한으로 머리카락이 잘려지는 가위 끝에서, scissors 끝에서 잘려지는 느낌이 머릿속으로 느껴져야 된다는 부분을 참고적으로 제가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은 scissors를 어떻게 잡는 게 홀딩이라 그러거든요. 잡는 방법이 좋을까요? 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어느 방법이든 사실적으로 상관없습니다. 잘려지기만 하면 되겠죠. 그렇지만은 효율성은, 디자인에서 효율성은 정말 중요하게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효율성으로 보자면 scissors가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면요, 헤어컷 할 때 손목이 많이 꺾여야 된다는 거예요. 손목에 무리가 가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런 부분 주의하고, 또 너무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요, 우리가 엄지에서 이렇게 핸들링 할 때 scissors 힘, 무게감 때문에 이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손마디 있잖아요. 두 번째 요 손마디에다가 가볍게 이렇게 안착을 시켜서 하면은 손으로 이렇게 잡는 건 아니지만 요렇게 감싸주듯이 그냥 손에 힘을 빼고 여러분들이 잡아주면은 scissors가 이 속에 이렇게 안착이 된다고 하겠죠. 편안하게 가위가 안정감 있게 들쑥날쑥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고정감이 좋겠죠. 홀딩하게 됐을 때 이런 것들을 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 하나고, 대부분이 보면은 핑거에서 가위의 홀이 안쪽으로 이렇게 반지를 끼듯이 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크게 안 된다라는 말씀은 제가 드리기는 어렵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처음 만약에 배우시는 분이면 가능하면은 저는 이 마디 속으로 안 들어가는 게 좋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만이 여기 안착감이 좋거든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아무래도 이렇게 되긴 힘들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손목이 많이 꺾여서 우리가 평생 작업을 하는 사람으로, 화가가 연필을 잘못 잡아서 뭐 연필을 어떻게 잡든 상관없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아티스트로서 어, 화가로서 이렇게 그림 그리는 사람이 그렇게 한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세 살 적보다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듯이, 어린아이들 처음에 어머니들이 이제 어릴 때 잘 뭐든지 할 때는 좀 바르게, 또 안정되게, 정확하게 하라라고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 바로 그게 삶에서 우리들이 불편함을 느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어떤 측면이죠. 특히 우리는 전문적인 분야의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으로서 특히 헤어 디자이너는 이 가위 하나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화가들은 연필 어, 하나 가지고 배생하고 밑그림 그리고 또 붓으로 색을 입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붓글씨 쓰는 서예가들은 붓 하나 가지고 평생 살고, 요리하는 사람은 칼 하나 가지고 살고, 그렇죠. 그래서 가장 직업적으로 어, 많이 사용하는 메이저의 도구는 빗 이런 거는 핀셋이나 드라이어 이런 거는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리거든요. 수업 시간에 잠깐 말씀드리지만, 그렇지만 이거는 메이저 도구잖아요.
메이저 도구라는 건 핵심 도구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가위 하나만큼은 제가 간섭을 합니다. 우리 교육생들에게, 후배님들에게 하고, 제가 어디 가든 제가 이거는 정말 열변을 토하면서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바로 뭐냐면은 평생 우리가 정말 디자이너로서 살아가면서 이것만은 처음부터 올바르게 해야 된다. 그런 것을 제가 도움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헤어가 섹션이 잡히고 하는 것도 나중에 이것도 마찬가지. 왼손 역시도 가능하면은 손목이 이렇게 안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요, 이 겨드랑이가 왼팔이 들리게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 손은 이렇게 수직이 되게 펴고, 너무 기역자는 아니지만 적어도 이 정도는 만들어져야지 나중에 이 팔이 안 들려요. 이렇게 왼팔이. 어깨가 들었다 놨다 들쑥날쑥 하게 되면 역시 이것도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어깨를 들고 하루에 적어도 일곱, 여덟 시간씩 작업하는데 얼마나 어깨에 무리가 가겠습니까? 그래서 어깨를 최대한으로 많이 들지 않고, 어, 편안하게 내려서, 팔은 내리는 게 가장 편안하잖아요. 들고 있는 것보다. 그죠? 편안하게 내려서 작업할 수 있다면은 안정감이 있는 상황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 선이 잘 그어진다. 연필도 안정된 자세에서 이젤이나 도화지 같은 거 놓고 그릴 때 높이나 다 조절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하면 좋다. 내추럴하다라는 것은 살롱에서 우리가 커트할 때 매출이다 또는 고객에게 너무 잘해야 되겠다, 다음 손님 때문에 너무 빨리 끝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늘 살롱에서는 우리는 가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항상 하루에 어떤 업무에서 경직된 생각 속에서 어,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작업에 있어서도 항상 긴장감이 너무 머릿속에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면 좋은, 어, 커트나 스타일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마음을 좀, 어, 심호흡을 하면서 편안한 상황에서, 그걸 우리는 자연스러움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야지 커트의 헤어스타일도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은 저 엄지로 이렇게 scissors를 개폐를 해야 됩니다. 개폐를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그냥 머리카락이 들어가서 잘릴 정도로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너무 엄지에다 힘을 많이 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에너지가 너무 소비되고 나중에 관절이나 이런 데도 많은 무리가 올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가능하면 안쪽으로 이렇게 누워서 하는 것보다는 너무 바깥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약지 마디 정도에서 이렇게 걸려서, 그 다음에 두 번째 핑거에 이렇게 감싸듯이 해서 손에, 손가락에 힘을 주지 마세요. 편안하게 이렇게 해서 커트를 하는 그런 습관들이고, 너무 어, 팔에 이렇게 어깨나 이런 힘 주지 않도록 하고 자연스럽게 그 몸에 힘이 들어가는 건 생각에 너무 긴장을 하면 그렇습니다. 가위를 이렇게 돌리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가위를 돌리는 경우는 가위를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잡고 하다 보면 이렇게 개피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잡다가 보면 좀 위험하고 하니까 이렇게 하는데, 이런 것들이 어, 많은 연습을 해서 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또 연습을 많이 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 또 오히려 익숙치 않는 상황에서는 또 하다 보면은 손을 다칠 수도 있습니다. Scissors는 바로 이렇게 잡고 하시든 또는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하시든 그거는 개개인의 어떤 자기 개성이니까 그렇게 하고, 가능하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처음 배우는 커트를 처음 배우는 분들은 가능하면 돌리는 것보다가 차라리 이렇게 해서 그냥 일반적인 커트를, 안정된 커트를 먼저 익숙해진 다음에 한 일, 이 년 정도 지나서 또 육 개월이나 지나서 자기가 자신이 있으면 그 다음에는 뭐 또 이렇게 해서 자기만의 어떤 개성 있는 scissors 사용하는 방법들을 활용하는 것도 좋다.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안정이 덜 된 상태에서는 조금 지양하는 것은 비효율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아카데미에서는 그 많은 영상들을 지금 말씀드린 Scissors control 영상도 있지만은 one length와 그라데이션 레이어라는 이론적인 영상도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많은 어려움도 있겠죠. 저는 앞으로도 그런 영상들을 어, 계속해서 업데이트 할 겁니다. One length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심플한 그런 이론 영상도 앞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올린 영상들은 그때마다 어, 내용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one length라고 해서 이런 영상을 한 번만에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 업데이트되는 영상들은 여러분들이 꾸준히 예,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그 온라인이지만은 아카데미까지 못 오시는 그런 분들도 아마 그 온라인상으로 어, 충분히 도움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제가 보탬이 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여러분의 유익할 수 있는 또 다른 아이디어를 가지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